그럼 일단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. 어. 다,
엘소 자전거 끌고 바로 왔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어허.
<gasps> 룰루다, 룰루. 호잇.
저거 뭐였지? 그냥 스킨 외모
어, 모르가나, 안녕.
왜 서포터만 나와요?
이거, 그러게 말입니다. 진짜 서포터만 나오는데요?
그 모르가나는 그게 제일 이뻐요. 마녀 모르가나.
어, 그런 것 같아요. 저도 살펴봤는데, 마녀 모르가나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래도,
아리스킨 나와라, 아리스킨.
아, 아리스킨 근데 하나 있어서 나와도 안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은,
어, 근데 진짜 역해만 나오네.
어! 어! 잠깐만.
님이 top 가셔야 될 것 같은데.
예.
오케이, 그럼.
차라리 그러면은 비와이 드래곤 bottom 가고 리아님이 미드 가고.
이 아이가 알아서 하대.
오, 매우 간지난다. 스킨 간지.
그쵸? 저 춤추는 거 보실래요?
뭐야, 왜 둘이 two mid야?
아니, 저 학살하려고.
왜 two mid야?
춤이드야, 왜?
bottom 가면
Bye.
어, 깜짝아.
좀 무섭습니다.
허락 받고 씨에스 먹으세요. 허락 받고.
아,
지금
미안님, 제,
진짜 그러깁니까?
진짜 지금 어느 안전이라고 지금 어?
미안님, 제 뱃속 하면 안 돼요?
막, 막 그냥 씨에스 그냥 맛있게 먹네. 오,
이거 몇 킬전이야?
맛있네요. 하하.
리아님
왜 킬도 없나?
왜요?
그렇게 지금 웃으세요.
아, 진짜. 아, 진짜 제 멘탈을 터트리지 마세요.
그 사이코다. 와.
아이야.
아!
천삼 명이 게임 했습니다.
어, 떨어졌다.
어, 레알인데?
어, 뭐야?
우리가
온.
까지.
잘가. 와, 노태만 떴다.
아, 씨.
아이고.
어야, 맞지.
<laughs> 아, 뭐야, 흑나 두 개야.
오오오오오오오, 도망쳐, 도망쳐, 뚜루뚜루, 도망쳐, 뚜루뚜루,
아, 잠깐만.
아!
도망쳐.
아까,
<laughs> 화면 쳤어.
아, 아, 아.
누군가 쳤어.
나는 그래도 포탑이라도 지붕은 남기고 있지.
아, 진짜.
아, good.
진짜네.
오, 경기는 나의 것.
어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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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
뇌절.
아니, 딜이 충분해서
뭐야?
들어갔지만, 어,
일로 뺐다.
아, 형.
일로와, 일로와.
아, 미친 소리마.
뭐야, 뭐야, 뭐야?
어, 무슨 뭐 하는 짓이야.
정말다.
딱대, 딱대, 딱대.
아, 나.
아, 나 마지막으로 리엔이 한 번만 죽이고 싶어. 리엔이 일로 와봐요. 코, 원코.
왕코, 왕코, 왕코.
원코.
가라 이즈리얼. 죽는 거 아니야.
<laughs> 아니, 아칼리.
안돼 이즈리얼.
킹즈리얼.
아, 우리 이즈리얼.
아니, 알고 싶지 않았네요.
전생에 사이온이었나?
미치셨나요, 휴먼?
아, 제가 스위크만 팽구를 안 산 거 다행으로 여기세요.
리아요? 잘 죽으세요.
미친 사람.
어,
Hello.
아, 미친 사람들. 이런.
다시. 이게 뭐야?
아, 진짜 이 사람들 이상해.
이거 뭐야?
잘 죽으세요.
클리아?
바로 신났어.
해,
저요? 저 지금
알려줘.
해, 해,
뒤에 안 내고.
보다. 그럼 리아님은 또
아.
네, 그래서 활동좀 도와주러 갈게요. 부시지 말고 놔두시지.
어, 깜짝아, 뭐야?
오,
이게 바로 그 슈퍼플레이라는 건가요?
어?
아, 미친.
어?
아, 아, 아,
들어보세요. 저도 있어요.
참격당했어.
이속이 이렇게 내주지 않은 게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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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나가.
아, 아니면 삼 대삼 내전도 나쁘지 않긴 한데.
아, 삼 대삼이요? 삼 대삼 내전.
예. 솔, 솔라인.
아, 근데 제가 지금 그 전에 그 스킨 뽑은 거 있잖아요.
클리아!
그거 이어서 약간 편집을 해야 돼서,
예, 예. 그래서 이제 화제의 전환을 바뀌는 것처럼 이제 대충 내전을 하는 걸로 합시다.
아, 내선을 하면서 스킨 리뷰를 할까요?
네, 내전,
네!
그래요.
일반을.